아인슈타인이 세계 팔 대 불가사의라며 극찬했던 복리의 마법. 원금에 이자가 붙고 그 이자에 또다시 이자가 붙으며 자산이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는 기적? 이론적으로 일억 원을 연 십 퍼센트 복리로 굴리면 삼십 년 뒤에는 원금의 십칠 배가 넘는 십칠억 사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인류 최고의 발명품이라 불리는 이 강력한 원리를 마다할 투자자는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 주변에는 이 마법을 끝까지 경험한 사람이 드물까요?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스스로 가르고 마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그 이유를 파헤치려 합니다. 당신의 투자 계좌를 좀먹는 가장 큰 적은 시장의 변동성이나 잘못된 종목 선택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가장 치명적인 적은 바로 당신의 뇌 속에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당신은 더 이상 시장을 탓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본능을 이기고 시간을 완벽한 아군으로 만드는 단 하나의 투자 철학을 발견하게 될 테니까요. 만약 당신의 투자 인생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싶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이 영상이 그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장벽은 바로 인간의 생존 본능입니다. 행동경제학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이익에서 얻는 기쁨보다 손실에서 느끼는 고통에 약 이 점 오 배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것이 바로 손실 회피 편향입니다. 수만 년 전 아프리카의 초원에서 생존하기 위해 설계된 우리의 뇌는 눈앞의 위험에 즉각적으로 반응하도록 진화했습니다. 주식 계좌의 파란색 숫자는 우리 뇌에게 포식자의 이빨과도 같은 위협으로 인식됩니다. 그 순간 이성적인 사고 회로는 마비되고 오직 도망치라는 원시적인 본능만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투자자 심리보고서에 따르면 개인 투자자의 무려 팔십 퍼센트가 손실의 고통을 피하기 위해 하락장에서 조기 매도를 선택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우리 열 명 중 여덟 명은 복리의 씨앗이 채 땅에 뿌리 내리기도 전에 스스로 밭을 갈아엎는다는 것입니다. 이 공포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자신이 기존에 가졌던 비관적인 신념을 확인해주는 정보만 찾아 헤매는 확증 편향, 자신의 예측 능력을 과신하는 자기 과신까지 더해져 우리는 스스로 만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옆집 김대리가 단타로 큰 돈을 벌었다는 소식은 우리의 인내심에 독을 타는 것과 같습니다. 이 모든 심리적 함정들은 복리라는 위대한 마법이 펼쳐지기 전에 무대를 허무하게 철거해버립니다. 두 번째 장벽은 시장이 속삭이는 위험한 오해들입니다. 수많은 금융기관들은 복리라는 달콤한 단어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의 복리는 예금처럼 매년 약속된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시장은 때로는 뜨거운 불을 뿜어내지만 때로는 모든 것을 얼려버리는 혹한을 몰고 옵니다. 마이너스 수익률이 발생하는 순간 복리의 연쇄고리는 가차없이 끊어집니다. 원금 일억 일 년 만에 오십 퍼센트 상승해 일억 오천만 원이 되었더라도 다음 해에 오십 퍼센트 하락하면 원금은 칠천오백만 원으로 쪼그라듭니다. 원금 회복을 위해서는 무려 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변동성이 복리의 마법을 방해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우리는 복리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해야 합니다. 주식시장에서 복리는 시간을 투입하여 기업의 성장을 공유하고 그 성장의 과실을 재투자하는 과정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단기적인 고수익률을 약속하는 상품이나 위험성을 제대로 알리지 않는 정보에 현혹되는 순간 우리는 복리의 본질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복리는 인내의 대가이지 결코 조급함의 보상이 아닙니다. 세 번째 장벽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인생의 위기입니다. 우리는 모두 완벽한 계획을 세웁니다. 오십 년 동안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하여 안락한 노후를 맞이하겠다는 원대한 꿈을 꿉니다. 하지만 인생은 결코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예기치 못한 질병, 갑작스러운 실직, 가족의 불행과 같은 인생의 위기는 가장 강력한 투자 계획마저 한순간에 무너뜨립니다. 특히 경기 침체기에는 주가 하락과 실업률 증가가 동시에 발생하며 개인 투자자들에게 이중의 고통을 안깁니다. 최악의 시기에 가장 낮은 가격으로 피눈물을 흘리며 주식을 팔아야 하는 상황에 내몰리는 것입니다. 장기 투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시간을 인생의 위기 앞에 속수무책으로 빼앗기게 됩니다. 따라서 진정한 장기 투자는 예상치 못한 위기에 대비할 비상자금을 마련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 삶이 흔들리지 않아야 나의 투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장벽을 뛰어넘어 복리의 마법을 현실로 만든 사람이 있을까요? 여기 오마하의 현인 워런 버핏이 그 증거입니다. 그는 인간의 본능을 거스르고 시장의 오해를 꿰뚫어 보았으며 수많은 인생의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버핏은 열한 살에 처음 주식을 산 경험을 통해 단기적인 변동성에 휘둘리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그 이후 그는 자신만의 철학을 세웁니다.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분석하고 좋은 기업의 주식을 합리적인 가격에 사서 오랫동안 보유하는 것. 그는 시장이 탐욕에 휩싸일 때 공포를 느끼고 시장이 공포에 질려 좋은 주식을 헐값에 내던질 때를 최고의 매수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의 이러한 철학은 버크셔 해서웨이를 지난 육십 년간 연평균 약 이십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익률로 이끌었고 누적 수익률은 무려 오백오십만 퍼센트에 달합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그의 재산 대부분이 육십오 세 이후에 형성되었다는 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복리의 효과가 장기적인 시간을 통해 얼마나 폭발적으로 증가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위대한 증거입니다. 결론적으로 복리의 마법을 우리 것으로 만들기 위한 단 하나의 철학은 투자를 지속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워런 버핏과 같은 강철 심장을 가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감정이 끼어들 틈을 주지 않는 자동화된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매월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금액만큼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꾸준히 투자하는 적립식 투자가 바로 그 시작입니다. 이는 감정적인 판단을 배제하고 하락장에서는 더 많은 수량을 매수하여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는 효과까지 가져옵니다.
투자는 심리게임이며 이 게임에서 이기는 방법은 애초에 감정이 흔들릴 만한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시간을 당신의 편으로 만드는 견고한 시스템을 구축하십시오. 그렇게 꾸준히 나아간다면 아인슈타인이 극찬했던 그 위대한 마법은 더 이상 신기루가 아닌 당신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